30대가 되면 연애 쉽지 않습니다. 분명 괜찮은 조건인데도 왜 자꾸 관계가 꼬일까요? 30대 남자가 연애에서 자주 실패하는 5가지 이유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 이 말 들으면 뜬금하실 텐데요. 여전히 20대처럼 연애하려는 마음이 있습니다. 재미, 설렘, 감정만 믿고 밀어붙입니다. 하지만 여성은 그걸 가벼움으로 느낍니다. 이제는 감정뿐만 아니라 책임감, 진정성, 미래 계획까지 보여줘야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데요. 직장, 돈, 방향, 계획 없이 그날그날 사는 모습은 여성에게 불안함만 줍니다. 이 사람 옆에 있으면 나까지 흔들리겠다, 이런 생각이 들게 해요. 모든 게 완벽할 필요는 없지만 기본적인 자기 삶의 틀은 잡혀 있어야 하는데요. 삶과 함께 가꾸면 좋지만 스스로를 가꾸지 않는 사람이 있을 텐데요. 외모만 얘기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. 몸이든 마음이든 정신이든 자기 관리가 안 된 남자는 무기력해 보입니다. 여자는 성장하는 남자를 좋아합니다. 자기 삶에 투자하고 발전하는 사람, 그게 매력으로 작용할 수 있어요. 삶에 투자도 안 하고 관리도 안 하면서 어린 여자, 연하에 집착하는 경향, 이건 정말 많은 30대 남자들이 빠지는 함정입니다. 괜히 어려 보이는 연하만 찾으려고 합니다. 자신의 나이와 관리 상태는 생각 안 하고 조건만 보고 고르려 하죠. 하지만 연하는 당신의 성숙함, 리더십, 안정감을 원합니다. 그게 없다면 그저 나이 많은 어린애로 보일 수 있어요. 연애는 나이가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가 핵심입니다. 굳이 자존심 때문에 진심을 숨길 필요가 없어요. 좋아한다, 보고 싶다, 말 안 하고 그냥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하죠. 하지만 여자 입장에서는 확신이 없는 관계처럼 느껴져요. 말을 아끼는 게 매력일 수도 있지만 필요한 순간엔 확실히 표현해야 합니다. 여자는 공감, 소통에서 사랑을 느낍니다. 그런데 30대 남자는 피곤하다는 이유로 대화를 자꾸 줄여버리죠. 그 얘긴 나중에 하자, 그냥 넘어가자, 이런 태도가 쌓이면 결국 거리감만 커집니다. 감정 공유, 작은 것부터 꾸준히 해야 관계가 깊어집니다. 30대 남자는 감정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. 삶의 태도, 말투, 책임감, 성장하는 자세, 이 모든 게 사랑을 완성합니다. 실패해도 괜찮습니다. 지금 알았으면 이제부터 바꾸면 됩니다.